당귀 효소를 담기 위해서는 이제 당귀를 갖다가 손질을 하는데, 이게 이제 당귀가 너무 커서 그것을 갖다가 이제 좀 잘게 썰어야 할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귀를 한번 썰어 볼까 합니다. 여기가 이제 너무 커가지고 한 지금 뭐야 요렇게 썰으시면 돼요. 잘게 이제 썰일수록 이제 액이 빨리 나오고 발효가 잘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당귀를 갖다가 한 1cm 정도로 해서 썬다고 보면 돼요. 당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썰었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효소를 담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당귀하고 그 촉매가 될 수 있는 배를 이제 썰어서 같이 합해 가지고 버무려서 이제 담는데, 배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이게 배가 이제 준비가 됐는데, 여기에 보통 보게 되면 당귀 재료가 1kg면 배가 한 4kg 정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당귀가 지금 한 50g 정도가 돼요. 그래서 요걸 배를 하나로 해가지고 이제 담는데, 보통은 이제 정확하진 않지만은 보통은 이제 아주 그 배를 이용하는데 보통은 이제 적게는 7배, 5배에서 10배 정도, 많게는 이제 15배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배를 갖다가 써는데 보통은 이제 2cm 정도 크기로 해서 썰어요. 그래서 먼저 반을 이제 썰고요. 그 반에서 또 반을 이제 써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하셔가지고 1cm 가량으로 썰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길이가 너무 길다 싶으면 이제 또 한 번 더 썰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제 크기로 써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배와 당귀를 이제 손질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설탕을 부어서 버무려서 담는데, 설탕을 붓기 전에 용기가 이제 보통 보게 되면 8리터 유리 용기에 2kg 재료가 필요하고, 그러고 나서 설탕은 2kg 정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게 되면 2kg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으로 원리를 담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효소를 담기 위해서 유리병이 이제 필요하고요. 유리병에 설탕을 약 한 1cm 정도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를 버무려서 용기 안에다가 담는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설탕을 한 1kg를 바닥에 1cm 정도. 요렇게 이제 효소를 담기 위해서 유리병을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설탕을 약 1cm 정도 깔고 재료를 이제 버무려서 용기에 담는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설탕을 갖다가 준비를 했는데, 지금 당귀 효소를 담기 위해서는 황설탕이 이제 필요하고요. 그래서 황설탕을 갖다가 약 한 1cm 정도 바닥에, 용기 바닥에 깔아 보겠습니다. 딱 이제 1cm를 깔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용기 바닥에 이제 설탕이 쫙 이제 깔릴 정도로 이제 이렇게 이제 깔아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재료에다가 설탕을 부어서 담습니다. 지금 요렇게 이제 재료에 설탕을 부었습니다. 이렇게 부어서 이제 버무려야 되는데, 설탕하고 배하고 당귀하고 잘 어우러질 수 있게끔 버무려야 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좀 세게 해서 배에서 이제 액이 당귀에 코팅이 될 때까지 이렇게 버무려 주셔야 돼요. 골고루 이제 당귀하고 설탕하고 배하고 액이 잘 이제 코팅이 될 수 있도록 잘 버무려져서 그게 수액이 약간, 배액이 약간 당귀에 설탕하고 묻혀질 정도로까지 이제 버무려 놓은 것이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잘 버무려졌죠, 그죠? 요것을 갖다가 이제 용기에 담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잘 보셨잖아요, 그죠? 요걸 갖다가 이제 용기에, 재료를 용기에 담겠습니다. 재료를 갖다가 용기에 이제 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재료가 보이지 않게 설탕을 덮어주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설탕을 한번 위에다가 덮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설탕을 위에 다 덮었습니다. 재료가 보이지 않게 덮어주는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덮어두고 난 다음에 이것을 이제 뚜껑을 이제 닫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닫고 발효에 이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당귀 효소를 한번 담아봤는데 어떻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당귀를 담기 위해서는 재료를 갖다가 이제 채취하는 시기와 그 다음에 당귀를 갖다가 이제 약 한 1cm 가량으로 이제 잘게 썰어주는 부분, 그리고 이제 지금 보셨다시피 이제 재료와 설탕이 잘 버무려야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버무릴 때에 그 당귀와 매기체인 배가 잘 어우러져서 재료에 당귀 재료에 이제 배액이 나와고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이 잘 녹아서 재료에 잘 뭉쳐질 정도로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코팅이 어느 정도 될 수 있게끔 골고루 잘 묻혀줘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용기 바닥에 이제 설탕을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를 버무려 놓은 재료를 용기 안에다가 집어넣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재료 위에다가 설탕을 용기 바닥에 깔듯이 위에다가 이제 덮어주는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갖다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밀봉을 하셔가지고, 완전히 이제 밀봉을 하는 게 아니라 뚜껑이 이제 나사에 한 조금 덜 닫았다시피 싶을 정도로 이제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환경은 이제 발효 환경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직사광선을 이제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습기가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온도가 낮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통풍이 이제 잘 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직사광선과 습기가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나라의 발효 환경은 곰팡이균이 이제 잘 생겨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습기를 갖다가 잘 없애는, 습기가 없는 곳을 잘 선택을 해서 발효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곰팡이균이 생겨나지 않게끔 하는 방법이 이제 굉장히 이제 발달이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발효 기간은 이제 7, 8개월 정도가 걸리고 숙성은 이제 약 1년 이상이 걸리는데, 숙성은 오래 할수록 좋죠. 그래서 이제 이상적인 숙성은 한 2, 3년 정도로 해주시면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숙성이 완전 1년 이상 끝나고 나게 되면 액을 걸려서 저온 온도에 아니면 저장 창고라든가 토굴이라든가 이런 데에 보관을 하시면 오랫동안 이제 숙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래될수록 이제 깊은 맛이 나고 향이 아주 좋죠. 그래서 오늘 당귀 효소를 한번 담아봤는데 어떠십니까? 다음에도 효소를 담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